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수감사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해 마지막 코너를 돌아서 추수감사절 예배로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올해는 감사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가정의 아픔, 건강의 문제, 또 교회 안팎의 여러 도전들 가운데서 감사할 조건이 있을까라고 되묻게 되는 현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감사는 현실의 결과가 아니고 믿음의 선언이라고 하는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늘의 예배, 천상의 예배는 언제나 감사의 찬양으로 시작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마치 우리 결심이나 감정에서 비롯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깊이 들여다보면 감사는 우리 인간의 내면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노래가 아니라 하늘에서 울려오는 천상의 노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창조 이전부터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 기뻐하시고 나누던 그 영원한 사랑, 그 사랑과 기쁨 속에서 울리던 찬송이 바로 감사의 원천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감사의 입술을 열 수 있는 것은 그 은혜로운 노래가 지금도 주의 어린 양과 보좌에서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의 출발이 우리 마음에서부터 감사의 출발이 아니고 천상의 어린 양의 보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오늘 깊이 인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의 말씀을 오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의 말씀 같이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흰옷 입은 수없이 많은 성도들, 바로 우리들을 얘기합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어린 양과 그 보좌 앞에서 감사의 출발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절망의 시대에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것을 봅니다. 고난 중에 있던 교회를 대신해서 하늘의 천상의 예배를 목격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감사와 찬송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 예배는 단지 한 해 동안 우리가 수고한 결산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늘의 어린 양과 보호자 앞에서 감사의 찬송이 울려 퍼지고, 그 감사의 찬송이 오늘 우리 주님 앞에 제일교회에 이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성도들이 다시 감사와 찬송을 올려 보낼 때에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비가 오는 것과 같습니다. 이 하늘의 구름에서 비가 내려오는 것은 이곳에 땅의 열기가 수증기가 올라가서 구름이 형성되고 또 그곳에서 다시 비가 오고 선순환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 천상의 어린 양의 보좌, 그곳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영혼을 울려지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올리는 감사를 통해서 선순환 구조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오늘 청년부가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은 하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찬양이고 노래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리고 그 천상의 하나님의 보좌, 어린 양의 보좌에서 내려오는 그러한 찬양과 감사는 우리에게 또한 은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주님 앞에 제일교회에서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배와 선교, 교육과 봉사 속에 때로는 헌신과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성도님들께서 예배의 자리를 지켜주셨습니다. 그 모든 헌신과 인내가 하나님 보좌 앞에서는 감사의 향기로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형편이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여전히 어린 양의 보좌에 앉아 계신 주님, 그 주님을 믿는 신앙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 천상의 예배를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본향 하늘로 올라가야 되는데 저 하늘에 우리가 흰옷 입은 성도들이 어린 양의 보좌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 감격적인 예배를 생각하십시오. 그 감격적인 예배가 요한계시록의 천상의 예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가 바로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풍성한 생명을 거두는 것처럼 오늘 우리 주님 앞에 제일교회 여러분들께서 온 세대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하늘의 환상을 봅니다. 오늘 10절에서 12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11절입니다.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12절입니다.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 오늘 이 12절에 특별히 찬송과 영광과 지혜, 감사, 존귀와 권능과 힘, 7가지 축복이 나오고 있어요. 찬송과 영광과 지혜, 그리고 네 번째가 감사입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존귀와 능력과 힘. 그러니까 7가지 완전한 하나님의 축복인데요. 하나님의 축복은 뭐 아파트를 샀는데 값이 막 두 배로 뛰었더라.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이 땅의 물질적인 축복, 그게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의 7가지 완전한 축복은 바로 요한계시록 7장 12절의 축복인데요. 7가지 축복입니다. 이 7가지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도전이 되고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찬송입니다. 여러분 삶에서 찬송이 막 나온다. 이번에 장학후원회 제가 회원을 성결대학교 장학후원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 어느 장로님께서 목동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그게 반토막이 난 거예요. 근데 그것을 팔았어요. 그래도 반토막이 나도 팔린 게 감사해서. 그래서 그것에 11조 정도 되는 것을 장학 후원에 드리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면서 정말 다른 사람 같으면은 아파트 값이 두 배로 뛰었다, 그래서 <laughs> 감사하다 그럴 텐데 이분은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의 제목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장로님의 마음에는 찬송이 있는 겁니다. 찬송의 축복을 받은 거죠. 영광의 축복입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당하고 그런 삶을 살겠지만 그러나 하늘의 영광, 나사로를 보십시오. 나사로가 정말로 부자의 집 앞에서 개들과 함께 그렇게 흘려진 그런 것을 집어먹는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올려서 영광스러운 하늘의 보좌에 참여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영광의 축복입니다. 지혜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지혜의 축복은 세상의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런 지혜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찬송이 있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찬송이 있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영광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까? 그거는 감사로 인해서 된다. 존귀해지고 능력이 있고 힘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 그게 바로 감사가 있기 때문에 이 일곱 가지를요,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 존귀, 능력, 힘, 이 일곱 가지를 이렇게 우리는 글을 읽으니까 글을 이렇게 쭉 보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은 요한계시록의 하늘의 환상을 보면서 쓴 거 아닙니까? 이거는 입체적인 거란 말이에요. 입체적인 것을 글로 썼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면서 성경을 연구해야 된다는 게 뭐냐면, 기도하면서 요한이 그 환상을 본 것이 어떠한 의미입니까? 영광과 존귀와 찬양, 능력과 힘, 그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런데 그것을 입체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입체적으로 해석을 하면요, 좌편에 찬송과 영광과 지혜가 있고 가운데 핵심의 네 번째가 감사입니다. 그리고 존귀, 능력, 힘, 여섯, 일곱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 그러니까 이 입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핵심적인 감사, 감사가 있으면 찬송이 되고요, 감사가 있으면 영광스럽고요, 감사가 있으면 지혜로워지고요, 감사가 있으면 존귀해지며, 감사가 있으면 능력이 생기고, 감사가 있으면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로 여러분 일곱 가지 축복을 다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좀 실패해도, 내가 좀 어려워져도 감사가 들어가면 그게 하나님의 때가 되면 존귀해지겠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능력이 되겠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내 때가 아니면 내 자손의 때라도, 내 자손이 아니면 자손의 자손이라도 그때 되면 하나님 존귀하게 하시겠지. 영광스럽게 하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교회는 지역의 많은 이웃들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을 세웠습니다. 연로한 성도들을 돌보는 사역을 이어왔습니다. 특별히 사회 사공터 사랑의 공동식사 나눔터에 우리 봉사하시는 우리 장로님께서 이런 고백하십니다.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하게 될 때 낙심이 되었지만, 그러나 주일마다 와서 예배드리고 목요 헌신 예배 때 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새 힘 얻어서 어려운 몸을 이끌고 교회 봉사를 했다. 그래도 내가 숨쉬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구나, 감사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사정, 전후 사정을 살펴보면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감사하면 하나님이 새 힘 주시고 하나님이 그를 존귀케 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영광스럽게 하시며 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바로 하늘의 감사요, 구원받은 무리들의 찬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감사의 신학적인 선순환 구조를 볼 수가 있어요. 감사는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게 아니고 하늘의 보좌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하늘의 보좌에서 먼저 감사가 시작되고, 그리고 이 땅에서 교회에서 그 은혜를 인식하고, 그리고 감사가 다시 하늘의 보좌로 올라가는 선순환 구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학자 몰트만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간의 응답을 부활의 깃발을 들고 싸우는 신앙이라고 했습니다. 죽음과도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고난의 깃발을 들고 나간다. 이 몰트만이라는 사람이 독일 사람인데요. 희망의 신학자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독일군으로 나갔죠. 나가가지고 잡혔습니다. 신학자가 되기 전에 군 생활을 하면서 포로로 잡혀가지고 영국에 이제 끌려갔습니다. 영국에 끌려가가지고 한 해안가 그곳에서 포로 수용소에서 있는데, 그 영국의 한 해안가에 작은 교회 목사님 부부가 그 포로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추수감사절, 성탄절 초대해가지고 음식을 나눠주고 그들을 접대하는 겁니다. 그때 이 몰트만이라고 하는 청년은 자기가 독일군 포로로서 영국군에게 잡혀있지만, 그러나 영국의 그 목사님 부부가 그들을 초대해서 추수감사절 그렇게 식사를 대접하고 이런 걸 보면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야, 희망이 있구나. 전쟁 중에도 희망이 있구나. 죽음에도 부활이 있구나. 그걸 생각하면서 다시 전쟁이 끝나고 돌아가서 신학을 공부하고 이제 신학자가 됐습니다. 신학 박사가 되고 이가 얘기한 게 뭐냐면 희망이 있다. 이 세상은 살 가치가 있고 희망이 있는 것이다. 희망의 신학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분이 한국에 와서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갔습니다. 근데 이분의 사모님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면서 이분이 부활을 항상 생각했는데 부활은 멀리 있는 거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마음속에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5장 24절의 말씀처럼 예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오늘 우리 세례를 받고 학습을 받고 입결하시는 분들이 마음에 가져야 되는 것은 바로 부활의 신앙입니다. 죽어도 살겠고. 한번 따라합시다. 죽어도 살겠고. 이게 부활 신앙입니다. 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자기도 느끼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묘비명에 그렇게 썼어요. 죽음을 넘어서 부활로. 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멀리 있는 게 아니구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부활의 하나님이다 라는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지금 죽었지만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 황교 장로님 돌아가시고, 또 그 지난 달에 민기태 장로님 돌아가시고, 또 그 전에 계속 우리 원로들이 돌아가시면서, 아, 제가 믿고 의지하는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다 세상을 떠나는데 기도하면서 저도 그런 몰트만의 심정이 되더라고요. 죽어도 살겠고 함께 하시는구나. 어느 원로 장로님이 꿈을 꿨는데 멀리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셔서 이제 교회를 출석하지는 못하지만 가끔씩 그런 연락을 옵니다. 카톡으로 연락도 오고, 그리고 목사님 꿈을 꿨는데 우리 주님 앞에 제일교회에 가득 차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분들이 다 돌아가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맨 앞에 우리 이병성 권사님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 누가 계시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천상을 보시고 오셨군요. 오늘 우리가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는 보이는 것만 보이는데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성경에는 깊은 감사가 풍요의 때가 아니고 결핍과 고난의 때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찬송했고, 욥은 모든 것 잃고도 예배하며 감사했고, 예수님은 겟세마네 슬픔 중에 떡을 떼시며 감사했습니다. 저 십자가는 감사의 가장 깊은 신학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이 멈추지 않았다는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국 성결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1919년 미국의 International Holiness Church, 국제성결교회가 이제 통합을 하고, 그리고 한국에 선교를 하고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1923년에 경제 대공황이 일어났던 때 아닙니까? 경제 대공황이 일어났어도 미국의 성결교회는 그곳에서 헌금을 하고 우리 한국에 그걸 보내고, 지금 한국에서 우리 성결교회가 이 땅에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3대 교파로 이렇게 우뚝 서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제말 신사참배를 거절하며 하나님만 경배하겠다라고 하는 순교적 감사가 있었습니다. 6.25 전쟁 직후에 아무것도 남지 않은 교회가 폐허 속에서도 예배당을 세우고 감사하세 전능하신 주께 부르던 감사가 있었습니다. 가난했지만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며 학교와 고아원과 신학대학을 세워가며 감사했던 그런 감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감사가 우리에게서 끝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하늘의 감사는 오늘 우리 주님 앞에 제일교회를 통해 다시 감사로 이어지고, 그리고 올해 우리 교회는 코로나 이후의 회복, 경제적인 어려움, 사역의 도전 속에서도 다시 예배를 세우고 다음 세대를 붙잡고 선교의 길을 놓지 않고 이 모든 과정에 눈물의 헌신과 조용한 봉사와 이름 없이 섬김을 통해서 예배의 자리를 굳굳이 지켜주시는 여러분들이 하늘의 감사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상황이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본 하늘의 찬양이 바로 우리의 입술에서 울려 퍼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 영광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일곱 가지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